마이크로소프트가 인기 동영상 공유 앱 틱톡을 인수하려고 합니다. 틱톡의 모기업인 바이트댄스가 중국에 있어 나온 보안 우려에 따른 겁니다. 미 관료는 틱톡이 미국인들의 개인정보가 중국 공산당에 넘어갈 가능성을 말하면서 미국 보안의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9월 안으로 미국 기업이 틱톡을 인수할 것을 지시하며 그렇지 못할 경우 틱톡을 미국에서 금지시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는 틱톡을 인수할 유력한 기업으로 간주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중국의 긴밀한 관계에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바이트댄스의 창업자 장이밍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웹사이트에는 우리의 자회사와 해외에서 가장 큰 연구개발센터가 중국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2015년 중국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업 중 하나로 꼽히기도 했는데요. 중국 경제를 재창조하는 기업이라고도 추켜 세워졌습니다. 미국 법률사무소 윌 아우스랜더의 스콧 와트니 변호사는 에포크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마이크로소프트가 1992년부터 중국에 진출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는 중국에서 특별한 지위를 누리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검색 엔진 빙과 구인구직 플랫폼인 링크드인을 운영하도록 허용된 유일한 서방 기업입니다. 와트닉은 중국과 거래하는 미국 기업들의 신뢰에 의문을 던집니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악마와 영혼을 거래한 파우스트에 비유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중국 시장에 진출함으로써 수십억 달러의 이윤을 챙기지만 그 대가로 표현의 자유와 사생활 억압, 중공정부의 인터넷 검열 요구에 굴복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요구들이 무리하다고 판단했던 구글을 포함한 다른 기업들은 해킹 의혹이라는 죄목으로 중국에서 철수해야 했습니다. 피터 나바로 백악관 무역 제조업 정책국장도 비슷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그는 CNN과의 인터뷰에서 인민해방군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한다는 것을 언급하며 마이크로소프트가 틱톡을 원한다면 경영진들은 중국과 분리되기를 고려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